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은 그 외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특히 초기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입니다. 오늘 이야기 나눌 거는 우리가 사실 곧바로 행동을 하거든요. 곧바로 행동할 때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 말실수도 하고, 그리고 후회가 남을 그런 행동도 하고, 그리고 사실이 아닌 걸 막 말했다가 괜히 막 오히려 내가 공격을 받기도 하고, 오히려 내가 제대로 발견하지 못한 걸 이야기해서 상대방이 얕잡아 볼 수도 있게 되고, 그래서 내가 곧바로 행동하고 막 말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실수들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텀을 벌리는 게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좀 시간이 좀 지나서 마음이 차분해진 이후에 이야기하는 거, 좀 몇 가지 방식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는 곧바로 행동하는 것보다는 저는 기도하고 행동하는 게 낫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기독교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온 우주를 만든 또 신이 있다고 하는데, 그 한 분 신에게 이렇게 좀 마음을 토해내고 또 어떻게 될지 좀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짧게라도 이렇게 요청을 하고, 좀 이렇게 아니면 그런 시간들을 조금 더 갖고, 이제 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많은 효과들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감정이 좀 이렇게 신께서 좀 이렇게 가져가 주시는 부분이 있고, 화난 감정들을, 그리고 좀 지혜들을 주시고, 또 그 지혜를 주셔 뿐만 아니라 좀 할 수 있는 힘도 좀 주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잠깐 기도하고 행동하는 게 좀 더 낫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렇게 꼭 종교가 없는 사람도 있고, 또 저는 기독교지만 기독교 아닌 사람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보다는 그냥 온 인류를 또 우주를 창조하고 다스리는 한 분 신이 있다고 많이들 이야기하잖아요. 그 신께, 저는 그분이, 저는 하나님이라고 믿고 성경에서 하나님이라고 믿는데, 어쨌든 만든 그 신께 우리 마음을 좀 토해내면서 이렇게 좀 기도해보고 행동하는 게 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좀 지나가셔도 되는데, 또 좀 열린 마음으로, 아, 그래 남들도 좀 이렇게 기도하면 도움이 된다고 하고 또 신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모르지 않냐, 또 혹시 모르겠다, 그래도 너무 나도 의지할 데 없으니까 기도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하시는 마음 정도의 가벼운 마음으로 좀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너무 효과가 큰데, 닫힌 마음 때문에 그 부분이 열리지 않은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언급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너무 갑자기 당황이 됐을 때는 곧바로 행동하는 것보다는 기도하고 행동하는 게 낫다는 이야기 같이 나누었습니다.